밑보러 럭스입니다. <laughs> 오늘 여기 워커힐인데 THE 7 7 시리즈가 런칭한다고 이렇게 초청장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S클래스 오너인데 7 시리즈를 런칭하는데 나를 부르는 자신감은 뭐지? 내가 좋은 얘기가 안 나올 텐데 이거 타고 왔거든요. <laughs> 가봅시다. 약간 프라이빗한 그런 공간이고 이렇게 많은 사람을 초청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저 외에 나머지 분들은 얼굴이 살짝 좀 안 나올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런 지금 상태랍니다. 와, 멋있다. 믿고 쓰는 세차용품 센샤. 제가 지금 7 시리즈를 처음 이렇게 보게 됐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앞에 전면에 그릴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커졌죠. 거의 뭐 예전에 이렇게 손 한 뼘 정도 세차하다 보면 이렇게 닦으면 되는데 이제 뭐 여기서 한 이만큼 내려와 있어요. 50%가량 커졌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앞에 이 그릴이 커지는 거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많이 걸리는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되게 잘 어울리긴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작고 얄쌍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긴 하는데 7 시리즈의 어떤 당당함을 나타내고 싶은 그런 BMW의 마음일 수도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 아랫부분에 이렇게 살짝 뚫려있는 이런 부분이 많이 좀 변한 것 같고요. 레이저 라이트. 이제 7 시리즈에는 전 차종이 모두 다 레이저 라이트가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져 있다고 해요. 크게 눈으로 봤을 때 확 바뀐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플래그십 모델은 이렇게 한꺼번에 바뀌지 않잖아요. 옆면은 여러분들 뭐 감독님이 옆면 사진만 탁 나와 있는 거 하나 좀 넣어주시면 되게 좋을 텐데, 아까 우리도 얘기했었던 것처럼 되게 롤스로이스 같이 좀 웅장함 그런 것들 좀 나타내는 게 여기가 이렇게 직각으로 서 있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곡선보다는 직선 위주로 많이 되어져 있어서 아무래도 사실 뭐 롤스로이스와 BMW는 또 같은 회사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걸 따졌을 때 되게 이제는 좀 품격 있는 쪽으로 많이, 스포츠 드라이빙보다는 품격 있는 쪽으로 좀 많이 간 것 같은 느낌이고요. 그다음 뒤에가 좀 많이 바뀌었는데 <coughs> 이렇게 굉장히 많이 솟아 있어요. 이렇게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아?
G4
G4도 그렇고 신형 3 시리즈, 그치?
신형 3 시리즈.
신형 3 시리즈의 그 뒤 후미등하고 많이 닮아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약간 이제 라이트가 쭉 이어져 있죠. 그래서 멀리서 보면 이렇게 쭉 이어져 있는 건 또 어디서 많이 봤는데, 우리가 G90, 신형 G90 보면 이렇게 뒤로 쭉 나와 있잖아요. 아무래도 요즘에 플래그십 세단 모델들은 이게 대세인가 봅니다. 이런 거. 뭐 밑에 부분에 그렇게 특징적인 건 없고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7 시리즈는 직접 운전을 한 번 정도 제가 해봤고 매장에 있는 것들은 많이 타봤는데 그냥 딱 지금 7 시리즈에 앉아서 이렇게 전면을 딱 센터 fascia부터 시작해서 쭉 한번 흘러보면 5 시리즈와 3 시리즈의 짬뽕입니다. 5 시리즈와 3 시리즈. 여기는 5 시리즈고요. 왜냐면 제가 5 시리즈를 또 소유했었으니까 올 초에 제가 5 시리즈 타고 있었잖아요. 여기는 5 시리즈고 여기는 3 시리즈예요. 계기판을. 요런 것들은 이제 5 시리즈랑 거의 닮아 있고, 여기 있는 뭐 문양도, 왜냐면 제가 탔었던 게 뭐 M 패키지 플러스 모델이었기 때문에 시트는 7 시리즈에 있는 시트가 거의 동일합니다. 느낌이 네, 5 시리즈랑 그렇게 많이 다르지 않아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5 시리즈랑 닮았다 그러면 7 시리즈 오너들이 싫어할 수도 있겠지만 사실 그만큼 5 시리즈가 잘 나온 것이기도 하거든요. 제가 보니까 BMW는 s클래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벤츠 같은 경우에는 위에 S클래스에서 밑으로 내려오잖아요. C클래스, E클래스 이렇게 밑으로 내리는데 BMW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3 시리즈, 5 시리즈에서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되게 강합니다. 전에 7 시리즈 안 타셨었던 분인데 내가 G30 같은 BMW 5 시리즈를 지금 현재 타고 있다 하는 사람들은 7 시리즈 딱 타면 실내 안에서는 감흥이 없을 거예요. 또 굉장히 너무, 야, 이거 너무 비슷한데 근데? <laughs> 그렇잖아. 너 뭐 다른 거 있어? 버튼 똑같아. 심지어 있던 거 그대로 써서. 기어봉 똑같아. 키 100% 똑같아. 어우, 이거 어떻게 해? 큰일 났네. 7 시리즈인데 <laughs> 5 시리즈에 타고 있는 것 같아. 내 차에, 예전 내 차에 이거 등 완전히 똑같아. 이거 5 시리즈 거 그대로 가져온 거고, 이것도 가져온 거고, 요거 크기도 5 시리즈 거 그대로고, 어떤 크기나, 아, 안 되겠다. 타봐야겠다. 몰아봐야겠다. 시승하러 가셔야겠습니다. 실내는 솔직히 감흥이 없네요. 안마 시트 그런 거 되겠지?
지금 저희가 가는 동안에는 이제 뒷자리에 좀 시승을 느끼라고 뒷자리에서 지금 타 있는데, 처음에 딱 타서 느껴지는 거는 이전 7 시리즈랑 그렇게 다를 바는 없다라는 느낌인데, 이런 거 재밌어요. 이거 등 지금 이제 밤이라 안 나오나 모르겠는데, 여기 이제 환하게 조명 같은 거, 조명이 나올 수 있는 이 부분. S클래스를 제가 가끔 뒷자리에 탈 일이 가끔 생깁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브이로그를 뒷자리에서 촬영을 하잖아요. 그래서 S클래스 제가 또 long body고, 제 차는 일단 크기나 공간적인 거는 거의 뭐 동일하고요. 얘는 좀 디테일한 것들, 뭐 디테일한 요소 이렇게 막 스티치가 막 있다던가, 그 다음에 요거요. 요거 이전에도 있었던 건데, 요거 S클래스는 요게 리모컨으로 나오고 얘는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되어져 있는 거라서 조금 더 편한 것 같고, 아이패드 요거는 기념품으로 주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삼성이라 써 있거든요. 기념품으로 갈 때 이제 하나씩 가져가면 되는 거고 제가. 그럼 이제 경찰서로 같이 가겠지. 어쨌든 그런 거.
150m 앞.
그리고 가장 크게 느껴지는 거는 뒷자리 승차감. 일단 S클래스보다는 단단합니다. 단단해요. BMW가 S클래스와 똑같은 그 승차감을 못 만들어서가 아니라 BMW는 또 BMW만의 어떤 승차감이나 어떤 주행감 이런 것들을 잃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단단하다, 딱딱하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뭐 편안한 거는 그대로인데 S클래스가 워낙에 편하니까. 근데 지금 이거 타이어가 뭔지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좀 이따가 들려서 올 때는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제가 앞자리에서 잡고선 한번 여러분들한테 또 BMW 하면은 또 우리 쉐어 드라이빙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또 7 시리즈가 쉐어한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groom 진짜 S클래스랑 거의 비슷하네요.
어느 부분?
Legroom. 이거 접었을 때.
Long body랑 똑같아.
어,
나도 가끔 이거 밀어놓고 여기서 촬영하잖아.
응,
그러니까 브이로그 할 때 어디서 말할 데 없으니까 안에서 한단 말이야. 그럼 딱 이만큼 밀어놓고 하는데 딱 요만큼 legroom 지금 똑같이 나와. 나는 여기다가 삼각대 이렇게 세워놓고 캠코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워놓고 이렇게 촬영하거든.
응, 응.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딱 요 정도 화각 나오고 거리를 보니까 거의 동일해. 뭐 발판이나 이런 것들도 다 뭐 약간 디테일해.
나는 7 시리즈가 더 맞는 것 같아.
그치, 너는 운전하는 걸 좋아하니까.
어.
근데
아, 그런 거 말고도 전체적으로 그냥 디자인이나 이런 풍기는 느낌이, 예.
그래? 근데 아직은 어른들은 S를 좋아하지.
조금 약간 성공한 젊은 사업가 느낌? 좀 더?
그건 아우디 아니야?
아니에요. A8 안 예뻐.
아, 솔직히 A8 이쁘지 않냐?
안 예뻐요.
아니야, 나는 아우디, 아 물론 내가 아우디가 있어서라기보다는, 하긴 어쨌든
아니, A8은 약간 노딱 느낌 강해요.
A8이?
A8은.
야, 우리나라에서 A
A7은 아니야. A8은.
그래?
네. 제가 느끼긴 그래요.
7은?
7은 좀 그래도 어, 멋있잖아요.
아니, 아니야. 아버님 성공한 사업가이시긴 하지만 나이 드셨잖아. 7 타시잖아.
아, 저희 아버지 건 완전 옛날 7 시리즈.
<coughs> 어쨌든 7을 선택할, 모르겠다.
아니, 지금 이 내부에서 풍겨지는 느낌이 그래요. 지금 딱 타보니까.
나는 5 시리즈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1.2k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laughs> 뒷자리는 완전 달라. 뒷자리는 뭐 완전 다른데 앞에는 눈으로 보이는 거 일단.
속도에 주의하십시오.
아니죠. 이런 이제 운전자를 둬야지. 운전자 두고 뒤에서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나는 이제 운전을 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운전을 하는 걸 좋아해서 안 두는 거지. 그런 거야.
아, 능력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라고 얘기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런 거 아니었어요?
그 기사, 그치.
어.
자, 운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한 10분 정도 운전하고 있는데, 일단 뒤에 타서 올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냥 편안합니다. 편안한 수준이고, 막 엄청나게 막 럭셔리하고 호화스럽고 사치스럽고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저희가 알고 있는 플래그십 세단, 그것 정도를 충분히 다 갖추고 있고, 문제는 이제 주행 질감, 주행 감성이죠. 제가 지금 한 10분 정도 이렇게 딱 몰고 있으면서 딱 느끼는 게 있는데, 일단은 지금 제가 이거를 딱 몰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건, 제가 갖고 있었던, 저는 바로 이전에 지금 S클래스 350 디젤 long body를 타고 있는데, 바로 이전에 G30 M 스포츠 패키지 플러스 520D 5 시리즈를 타고 있었잖아요. 지금 뭔가 그 중간에 뭔가를 딱 타고 있는 느낌이에요. 운전을 해도 그렇고, 그러니까 5 시리즈 뭐 520 디젤과 비교하기는 좀 그렇긴 하지만, 이거는 지금 740 Li 6기통의 모델이고 BMW의 휘발유 모델이고 한 340마력 정도가 되는 모델이다 라고 들었는데, 그거랑 뭐 직접적인 520 디젤하고 비교하기는 힘들긴 하겠지만, 주행 질감이나 이런 느낌을 생각을 한다면 이게 지금 S클래스의 그 낭창낭창하고 부드럽고 편안함, 그 다음에 약간 5 시리즈, 사실 5 시리즈 520 디젤이 아무리 편해졌다 하더라도 BMW의 DNA를 그대로 가지고 있거든요. 얘는 지금 그 중간 어디가에 딱 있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뭐랑 더 가깝냐, 5 시리즈랑 가깝냐, S클래스의 주행 질감하고 가깝냐라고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5 시리즈랑 더 가깝습니다. 옆에 탄 박 감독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거의 비슷하게 느껴요.
그치?
S클만큼은 아닌데 5 시리즈보단 확실히 고급스러워요.
그치.
어.
고급스럽고 주행 느낌에 있어서는 좀 더 편안한.
네.
근데 S만큼 막 부드럽고 편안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까지는 아니고, 주행 질감은 그래서 5 시리즈, 그러니까 BMW에 가깝다.
네.
아무리 편해진, 아무리 그리고 플래그십 세단에 아무리 뭔가 chauffeur driven을 지향하는 그런 차라 할지라도 드라이빙을 모는 사람에 있어서 어떤 즐거움을 주려고 한다.
그리고 제가 시종일관 아까 말씀드렸는데 앞에 있는 이 계기판 안에 지금 3 시리즈의 그것과 굉장히 닮은 계기판이 그대로 들어가 있거든요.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BMW는 3에서 올라오는, 벤츠는 S에서 내려가는 이런 느낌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그 느낌이 딱 맞는 게 제가 지금 이걸 타고 있는데 3 시리즈랑 5 시리즈를 약간 짬뽕 해놨는데 조금 더 럭셔리한 그런 분위기. 그냥 일반 사람한테 여기 딱 앉아서 너 지금 타고 있는 차가 3이야 5야 7이야 라고 한다면 별로 그렇게 분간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는 않아요. 그냥 느낌상. 왜냐면 저는 지금 5 그냥 이렇게 그냥 편안하게 타고 다니면 아, 5 시리즈를 내가 지금 타고 있구나 라는 느낌에서 크게 많이 벗어나지는 않으니까. 하지만 7 시리즈 다운 정숙성, 특히 하체 세팅은 되게 편안하게 많이 좀 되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승차감 위주로 되어져 있고, 스포츠 버튼을 한번 좀 살짝 눌러보고 가보겠습니다. 340마력 스포츠입니다. 자, 지금 스포츠 버튼을 누르고 가는데 빠리빠리 타고 하긴 한데 사실 뭐 스포츠 버튼 누를 일 거의 없는 이런 차를 타시는 분들한테 있어서는 별로 그렇게 크게 의미가 없다. <laughs> 7 시리즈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있어서는 아마 7 시리즈는 제가 보기에는 S클래스가 가지는 그 이미지 때문에 너무 부담스럽거나, 또는 이제 아우디나 이쪽엔 지금 뭐 판매가 되지도 않은 그런 상태에서 7 시리즈는 그 중간 정도에 있는 사람들한테 뭔가 뭐 40대 초반이나 아니면 뭐 이제 30대 젊은 사업가들이 좀 큰 그런 차들을 원하는데, 가끔 뭐 이제 가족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모시고 가는 이런 소퍼 드리븐의 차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딱 좋은 대안일 것 같고요. 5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좀 흔하기도 하고, 5 시리즈가 가지고 있지 않은 어떤 더 상위 클래스의 옵션과 주행 질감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느끼고 싶다는 사람들한테는 7 시리즈가 맞을 것 같아요. 너는 박 감독님은 7 시리즈를 만일에 이거 지금 솔직히 말해서 주행 이런 질감이나 뭐 이런 것들 별로 크게 의미 없어.
네. 그쵸.
이걸 타는 사람들은 7이기 때문에 사고 S클래스 타는 사람은 S이기 때문에 사고 뭐 이래.
네.
둘을 뭐 비교 분석해서 뭐가 뭐 0.1초 더 빠르네 이런 건 아니란 말이야.
그쵸.
이미지가 주는 것들. 7 시리즈의 이미지. 너는 지금 오는데 이거 좋다 그랬잖아.
저는 완전 마음에 들어요.
완전 마음에 든다고?
네.
일단 옆모습이 좀 많이 달라지지 않았어?
저는 일단 외관적인 부분에서 되게 마음에 들고요.
아, 그래? 코 이렇게 커진 건 어때? 이거 지금 호불호가 되게 많이 걸리는데 코 커진 거.
이게 코가 커졌지만 전체적인 주변 이제 라이트라든지 이런 게 얄쌍해지고 전체적인 디자인들이 이렇게 되게 날렵해졌잖아요, 전보다는.
아, 그렇지.
그래서 코가 커져진 게 저는 그렇게 크게 와닿진 않아요.
아,
오히려 되게 멋있어 보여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아, 그래.
네.
아, 그래. 앞에 라이트가 되게 8 시리즈 같지 않아?
네.
거기다가 나 레이저 라이트야라는 걸 완전히 보여주려고 파란색을 갖다 다 칠해놨어.
네.
블루색으로 쫙 하고. 레이저 라이트 써봤어?
한 번도 못 써봤죠.
한 번도 봐봤지? 알파레 레이저 라이트가 있잖아.
네.
나는 이 레이저 라이트 썼는데 <laughs> 기가 막혀. 깜짝 놀랐어. 진짜 내 눈에 보이는 데까지는 다 비춰줘. <laughs> 레이저 라이트가.
음,
그러니까 근데 이제 알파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험한 껌껌한 산길을 갈 일이 별로 없어가지고 주로 이런 세단이나 이런 걸 타고선 그런 이제 국도나 이렇게 많이 조명 가로등 같이 많이 없는 그런 곳을 많이 좀 가게 되는데, 그런다라고 했을 때는 7 시리즈나 이런 데 레이저 라이트가 들어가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그쵸. 어,
실제로도 굉장히 좋을 것이고, 특히나 나 이제 춘천고속도로를 많이 타는데 거기는 되게 껌껌하거든.
음, 음,
춘천고속도로 스키장 같은 거 올 때 탁 켜놓고 그냥 가면 되게 편하고. 근데 솔직히 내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내가 S클래스 오너라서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laughs> 그렇지만 솔직히 또 말 안 할 수는 없잖아. 7 시리즈인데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공존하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 그러니까 항상 말하지만 BMW는 자기들의 그 DNA를 계속 계속 부릴 수밖에 없거든. 차별화를 줘야 되니까. 아우디와 벤츠의 차별화를 줘야 될 수 있는 얘네들은 스포츠성, 쉐어 드라이빙, 그걸 계속 가져가야 되니까. 이런 인테리어나 이런 것들 솔직히 5 시리즈랑 다를 거 없다 그랬잖아.
네.
5 시리즈랑 똑같아. 너도 봐서 알잖아.
그건 그래요.
조금 하지만 좀 다른 것들이 있지. 이런 거 전자식으로 되는 거 이거 봤어?
네, 봤어요.
이런 것도 전자식으로 되어지는 터치로 되어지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중간 보면 퍼퓸 해가지고 방향제도 카트리지를 넣어서 여기 공기, 그치, 공기 여기 공조기 안에서 냄새가 같이 나올 수 있게 그거를 조절하는 그런 버튼도 같이 있고.
어, S클래스처럼 그게 있구나. 음,
근데 이제 나는 마음에 안 드는 게 계기판.
왜요?
아니, 너는 이제 이런 어떤 젊은 느낌이 좋을 수 있다 하더라도 이런 느낌에는 물론 이제 BMW는 다 이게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들어가야 된다고 한다면 할 말은 없긴 하지만 그래도 좀 뭔가 좀 뭔가 너무 디지털적이지 않아?
네.
그래서 어울리나?
뭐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는 거 아닐까요?
그렇지.
아.
근데 나는 아직까지는 얘가 미워. <laughs> 얘가 미워. 너무 백투더 퓨처, 아니 백투더 퓨처 같아. 진짜 너무 너무 이제 미래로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어?
근데 S클래스도 이번에 바뀌잖아요, 다.
바뀌어.
어, 어,
그런 식으로 바뀌는데 얘는 완전 디지털 스포츠카 같이 이렇게 돼 있잖아.
어.
이게 몰라, 이렇게 바꿀 수 있는가 모르겠다. 이렇게 돼 있잖아. 그 부분은 이걸 이제 바꿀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치? 어쨌든 뭐 시인성은 좋아요. 굉장히 밝고 명쾌하고 보이는 것들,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에서 음악을 틀거나 이렇게 음악 같은 정보를 볼 때 내비게이션 놓칠까봐 가운데 내비게이션을 계속 이제 따라가게 해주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하지만 이제 BMW가 가는 길이니까 7 시리즈 하나만 놓고 본다 한다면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 S클래스는 좀 부담스럽고 스포츠 드라이빙을 조금 좋아하고 5 시리즈는 너무 길거리에 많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그리고 신형 7 시리즈가 가진 어떤 옵션 같은 것들, 그런 것들, 레이저 라이트 뭐 이런 거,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 싶고 하는 사람들한테는 되게 좋은 거고요. 아무리 그래도 BMW이기 때문에 지금 스포츠 버튼을 놓고 가고 있는데 굉장히 즉각적이에요. 6기통에 340마력이 그냥 빵빵빵 뿜어져 나옵니다. 시종일관 계속해서. 이런 드라이빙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7 시리즈가 답일 수밖에 없죠. G90이 그걸 대신해 줄 수 없어요. S클래스도 그걸 대신해 줄 수는 없어. 나는 큰 차가 필요한데 운전 성능, BMW가 가진 운전 성능, 아니 이런 스포츠 성능을 너무나 좋아해. 나는 그래서 이게 좀 필요해, 있어야 돼 하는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이거 말고는 없는 거지. 7 시리즈 말고는. 그리고 누가 봐도 수입차고 고급차잖아. 이런 거 봐봐라. 그지?
맞아요.
근데 5 시리즈랑 차별을 안 둬서 똑같아, 패턴이. 나는 지금 그것 때문에 5 시리즈 오너였기 때문에 느껴지는 게 확이 없는 거야.
아니, 그리고 형차 색깔도 이거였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더 그래요.
더 지금 눈에 보이는 게 이게 사이즈도 직경도 똑같고 얘 생긴 것도 비슷하고 지금.
어,
그래서 호시 7인데 호시 완전 신형 7인데 더 완전 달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달라 다.
음,
여기 안에도 다 달라졌는데 요즘 BMW가 추구하는 건 다 안 다른 듯 다르게 만드는 걸 추구하는 거지. <laughs> 바꿔도 요만큼만 바꾸고 그냥 뭔가 확 바꿨으면 좋겠는데 요만큼씩 바꾸니까 조금 감질나게 바꾸는데 웃긴 거 들어가서 보면 다 바뀌었어.
음,
3 시리즈도 그냥 일반 옛날 거하고 요즘 거하고 싹 다니면 모르는 사람 진짜 모를 수도 있어. 근데 안에 들어가서 보면 완전 다 바뀌었잖아. 같은 게 하나도 없잖아.
그쵸.
F10도 그렇고 F10과 G30도 마찬가지로 이거 바뀌었나?
어.
라고 할 수도 있어, 디자인적으로. 근데 같은 게 하나도 없을 정도로 다 바뀌었잖아. BMW가 가려고 추구하는. 어쨌든 제 생각에서는 드라이빙, 스포츠 드라이빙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있어서는 최고의 대안, 그리고 플래그십 세단을 동시에 소유할 수 있다라는 거. 이거로 정리 끝! 더 얘기했다가는 너는 S클래스 오너니까 7 시리즈 맘에 안 든다 이런 리플이 달릴까봐 더 말은 못하겠는데 <laughs> 나쁘진 않아.